자, <clears throat> 십오 번은 자, 인수인 것은, 자, 인수분해를 해봅시다. 얘도 이 전 문제에서 얘기했었는데 항이 네 개일 때는 원래 어떤 거였어요? <clears throat> 그 공통인수가 생기도록 두 개 두 개씩 짝을 맞춰줘야 되는 거였죠. 근데 얘는 둘둘씩 짝을 맞췄을 때, 어, 음, 여기 뭐라 해야 돼? 두 개씩 짝을 맞췄을 때 둘둘로 맞추는 건 안 된다고 해야 되나? 그렇거든요. 얘가 보면 삼 엑스 마이너스. 네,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여기 보면 문제에서 제곱, 제곱, 제곱 있죠. 제곱, 제곱, 제곱이 이제 여러 개 있으면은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가는 겁니다. 완전 제곱으로. 완전 제곱으로 가서 그럼 완전 제곱식이 만들어지려면 여기 요거까지 해서 요 파란색 세 개를 같이 써주면 되겠네. 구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에 더하기 y 제곱 하고 뒤에 마이너스 십육 해서 얘가 삼 엑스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y에 제곱하고 뒤에 사의 제곱이니까 이게 뭡니까? 합차 공식으로 두 개 더한 거에서 두 개 뺀 거를 곱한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인수분해가 됐고 인수인 것은 보니까 뭔가 오 번이네요. 오 번. 그죠? 여기 오 번이 여기 있죠. 여기 오 번. 답이 오 번. 이렇게 하고 자, <clears throat> 십오 번 됐고 그 다음에 십육 번 봅시다. 십육 번. 자, 십육 번은 자, 십오 번 됐죠. 십육 번은 자, 문제에서 정사각형 많이 나오죠. 항상 정사각형 나왔는데 얘는 보니까 문제에서 둘레의 길이의 차이가 사십이다. 그럼 첫 번째 일 번 둘레의 길이 차이. 일 번 둘레의 길이는 얘는 사 에이죠. 왼쪽 거 큰 거는 사 에이고 오른쪽 거 작은 거는 사 비인데 둘의 차이가, 차라는 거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죠. 차이는 사십이다. 이렇게 해서 얘는 A 빼기 B가 십이다. 요걸 하나 준 거죠. 보니까 곱셈 공식 쓰겠네요. 아마도. 하고 그 다음에 넓이의 합이 백사십이다. 이 번 넓이의 합이 백사십이다. 이 번 하면 넓이는 어떻게 돼요? 제곱이죠. 제곱 더하기 제곱이 백사십이다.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 자, 이렇게 두 개가 왔거든요. 왔을 때 마지막에 물어보는 게 사 에이비 물어봤죠. 사 에이비 물어보는 게 사 에이비. 그러면 얘랑 얘랑 에이비랑 관련된 게 곱셈 공식 뭡니까 이거? 뭔지 알겠나? A 마이너스 B 있으니까 이거죠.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다. 요거 이고, 그러면 얘가 십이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얘가 십이니까 십에 제곱하면 백이고 얘는 백사십인 거고 마이너스 이 에이비다. 그러면 <clears throat> 백사십을 넘기면 마이너스 사십은 마이너스 이 에이비죠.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게 사 에이비니까 양변에 곱하기 마이너스 이를 해줍시다. 그러면 팔십은 사 에이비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답은 일 번 팔십입니다. 자, 이거 이렇게 정리해 보세요.
네. 멈춰서 정리를 해보시고 정리할 때 알아서 멈춰서 해보세요. 자, 됐습니다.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자, 서술형 십칠 번을 봅시다. 서술형 이제 자, 이거는 <coughs> 이제 계산 빼기가 있는데 뺀 거가 가장 크게 돼야 돼요. 가장 큰 정수. 일단 정수라서 일단 정수, 자연수, 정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둘 다 루트가 벗겨져야 되죠. 그래서 안에가 제곱수가 돼야 돼요. 안에 제곱수. 그런 상태에서 뺀 게 가장 커지려면 어떻게 되나? 얘 첫 번째, 얘가 이게 가장 큰 정수가 되려면 안에가 제곱수가 돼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루트 이렇게 말해. 이 제곱수가 이거 이백사십 빼기 십이 에이가 얘가 정수, 즉 자연수가 되면서 정수가 되면서 최대인 거, 최대이면서 그리고 루트 사십오 비가 정수이면서 최소가 돼야 돼. 최소. 그래야지 우리 차이가 가장, 이 차가 가장 크려면은 차 빼기 한, 빼기 한 게 가장 크려면 제일 큰 거에서 제일 작은 걸 빼야지 이 차이가 가장 커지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제일 큰 거 최대에서 최소를 빼야지 차이가 가장 크겠죠, 이거. 그래서 이 문제는 요게 요 상황인 거가 서술형의 제일 첫 번째 요게 있어야지 처음에 배점이 들어가는 거고 <coughs> 정수이고 최대가 돼야 된다. 그러면 자, 얘가 정수이면서 최가 돼, 최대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이백사십사 빼기 십이 에이가 정수가 되면서 제일 큰 게 뭐가 있냐면 이백사십사에서 어떤 숫자를 빼면서 완전 제곱수가 될, 제곱수가 완전 제곱이란다. 제곱수가 될 수 있는 게 이백이십오가 첫 번째로 있어요. 첫 번째. 그러면 이백이십오가 되는 걸 계산해 보면 A는 놔두고 이백사십사를 넘기면 얘가 마이너스 십구가 되거든요. 그러면 A가 십이분의 십구죠. 얘는 안 되지 않나요, 여러분? A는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안 되죠. 아, 그래서 이 경우는 얘가 이백이십오인 경우는 안 되는 거구나. 안 되고, 그러면 두 번째로, 그러면 그 다음 번으로 작은 제곱수는 십오 제곱, 십사 제곱인 백구십육이 있죠. 백구십육이 되는지 봅시다. A 놔두고 백사십, 아, 이백사십사를 넘기면은 삼, 사, 사십팔, 마이너스 사십팔이에요. 아, 그래서 A가 사. 어, A가 사네요. 이렇게 A가 사로 해서, 그러면 A가 사고 <clears throat> 가장 큰 정수가 되는 게 A가 사. 그죠? A 대입하면 사 대입하면 루트에 이백사십사 빼기 사십팔에서 백구십육이 나와서 요 값이, 요 값이 어떻게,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요 값이 루트 백구십육. 그러니까 십사로 나오고 이게 최대고, 그 다음 루트 사십오 비 했을 때는 사십오에 어떤 걸 곱해서 정수가 돼야 되는데, 그럼 봅시다. 얘가 안에 거 정수가 되려면 이 사십오 비가 제곱수가 돼야 돼요. 사십오 비면은 그러면 얘는 사십오를 소인수분해 해보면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b, 그죠? 사십오의 b 하면 얘가 <clears throat> 요거가 일단 정수 제곱수가, 얘가 제곱수가 일단 돼야 돼. 제곱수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b가 어떻게 돼야 되지? b가 어, 삼의 제곱 되는데 오, 오가 반드시 있어야 되죠. 왜냐면 얘 오의 일 제곱이 있어가지고 오가 있고 그 다음에 제곱수가 되려면 자연수의 제곱이 좀 더 붙어 있어도 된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됐을 때 이 이번에 원하는 게 또 뭐였냐면 얘는 최소인 걸 원하죠. 얘가. 최소인 걸 원했습니다. 그럼 얘가 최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K가 자연수인데 그 얘가 K 자연수 중에서 최소 자연수는 일이죠. 일. 아, 그래서 얘는 K가 일이면 돼, 일이 되면 되겠구나. 즉 B의 최, 이 문제에서 얘가 최소가 될 때는, 문제에서 원하는 최소가 될 때는 B가 오일 때입니다. 아, 그래서 B가 오일 때고 실제로 얘를 계산을 해보면 요거가 B가 오가 되면 <clears throat> 어떻게 돼? 이백이십오니까 오, 어, 뭐 십오 이렇게 되겠네. 어쨌든 이렇게네요. 음, 이게 가장 큰, 얘가 최대고 왼쪽 게 최대, 오른쪽 게 최소일 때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어쨌든 A가 사가 B가 오니까 답은 A 빼기 B에서 마이너스 일, 얘가 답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네, 요게 십칠 번. 자, 정리해보세요. 십칠 번. 자, 그죠? 십팔 번 봅시다. 자, 십팔 번은 <laughs> 어떤 거냐면 우리 예를 들어서 루트 팔의 소수부분, 이거 소수부분 정수부분 구할 때 어떻게 합니까? 루트 팔은 루트 사, 그러니까 루트 이의 제곱에서 루트 구, 루트 이의 제곱에서 루트 구, 루트 삼의 제곱 사이에 있다. 아, 그래서 얘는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아서 정수 부분이 이다. 이렇게 했었죠. 이렇게. 이거 딱 보면 무슨 말인지 알죠? 우리, 우리 하던 거예요. 하던 거.
이렇게 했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그럼 이것도 뭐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얘기가 나왔잖아, 십팔 번이. 그러니까 얘는 요거를 우리가 알고 있고, 그러므로 이제 똑같이 가는 거야. 그러면 자, 이거 우리가 알고 싶은 그 대상이 뭐냐면 루트에 오육칠팔의 제곱에 더하기 일입니다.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루트에 오육칠팔 제곱보다 크고, 그게 어떻게 됐어요? 루트에 오육칠구 제곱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 알겠나? 그죠? 얘는 요 안에 숫자보다, 여기 안에 숫자보다 처음으로 작, 작은 제곱수지. 요거보다 작은 애들 중에서, 얘보다 작은 숫자 중에서 처음으로 제곱수가 되는 건 얘잖아요. 아, 그러면 얘는 요거 실제로 루트 제곱이랑 없어져서 오천육백칠십팔. 얘가 정수, 앞에 있는 게 정수 부분이죠. 이렇게. 얘가 정수 부분이죠. 아, 그래서 이 문제에서 요거의 정수 부분이 오육칠팔인 거, 오육칠팔인 거를 찾고, 그러면 소수 부분은 루트에 오육칠팔의 제곱 플러스 일에서 빼기 오천육백칠십팔 한 얘가 소수 부분인 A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첫 번째로 요만큼을 구해야 돼. 첫 번째 요렇게 얘를 구합니다. 알겠죠? 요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맞춰서. 아시겠죠? 처음 자기보다 작은 거 중에서 첫 번째로는 자기 작은 애 중에서 처음으로 나오는 제곱수 그거. 아, 그럼 제곱수고 얘는 팔이라서 이의 제곱 사였고 없으면 이입니다. 그래서 이가, 이가 정수 부분이다. 얘는 오육칠팔의 제곱 플러스 일. 여기에서 가장 가까운 제곱수는 오육칠팔의 제곱이니까 오천육백칠십팔이 정수 부분이다. 이렇게. 그래서 A 구했습니다. 그럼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A 플러스 오천육백칠십팔의 제곱입니다. 이거. 얘 어떻게 돼? A에다가 오천육백칠십팔을 더하면 어떻게 되죠? 더하기 오천육백칠십팔 더하기 오천육백칠십팔 이거죠. 아, 그러면은 더하면 얘가 없어져서 루트에 오천육백칠십팔의 제곱 더하기 일이 A 더하기 오천육백칠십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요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아시겠나요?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이 문제에서는 이거의 제곱이야. 그럼 얘를 제곱하면 <clears throat> 요거 제곱하면 어떻게 나오죠? 루트 없어져서 오육칠팔의 제곱 더하기 일 하고 얘가 a 플러스 오육칠팔의 제곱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마지막에 a 플러스 오육칠팔 제곱의 일의 자리를 구해라. 그러니까 이 숫자에 파란색 네모친 요 숫자, 요 숫자의 일의 자리 숫자만 구하면 돼요. 그럼 일의 자리 숫자는 뭘로 구하냐면 이 좌변으로 구하면 되겠네. 이거 좌변, 이 왼쪽 걸로 어떻게 돼요? 이 숫자 다 구할 필요 없어요. 일의 자리만. 이게 오육칠팔에 제곱하면은 오육칠팔, 오육칠팔 곱하면 제일 처음에 팔팔육십사 나오죠. 위로 가는 그 다음 계산을 할 필요가 없어. 일의 자리만 팔팔육십사고 그 다음에 원래 여기 식 자체에서 뒤에 일이 있었잖아요. 일. 일이 있었으니까 여기 나온 제곱해서 나온 숫자 사에다가 일 더하면 오죠. 오. 아, 그래서 이 문제 답은 일의 자리 숫자는 오입니다. 이렇게.
되셨나요? 이렇게? 자, 요거 이렇게 정리를 해봅시다.